금쪽이 입에 슈퍼푸드 넣기 프로젝트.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 혼합 잡곡 열일곱 곡 오 킬로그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잡곡은 귀리와 렌틸콩이 포함되어 있어서 영양가가 높답니다. 처음 잡곡밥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부담없이 섞어 드실 수 있어요. 제가 이걸 사용해보니 밥을 지을 때 고소한 향이 퍼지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. 특히 다양한 곡물이 들어있어서 식감도 좋고 아이들도 잘 먹더라고요. 오 킬로그램이라 양도 넉넉해서 한동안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건강한 식습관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오늘도 좋은 선택하세요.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퇴근 후 건강하게 먹을 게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런 걸 가져왔습니다. 바로 토마토마 칵테일 토마토즙인데요. 백 퍼센트 토마토로 만든 건강한 음료랍니다. 백십 밀리리터 한 팩이 간편하게 되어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쉽게 챙겨 먹을 수 있어요. 맛은 상콤하면서도 진한 토마토 맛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. 특히 물이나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건강에도 좋고 중간에 뚜껑을 닫고 다시 마실 수 있어 흘리지도 않아서 너무 편했어요. 이제는 매일 한 포씩 챙겨 먹고 있는데 덕분에 몸도 가벼워진 것 같네요. 건강한 하루를 위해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건강이 걱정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푸릇담 국내산 젊은 농부 에이비씨즙입니다. 이 제품은 사과, 비트, 당근이 황금 비율로 섞여 있어서 건강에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해독 효과가 뛰어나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일회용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마실 수 있고 디자인도 예쁘고 산뜻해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죠. 맛은 과일 주스처럼 부드럽고 달지 않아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푸릇담 에이비씨즙 덕분에 건강 챙기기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을 챙겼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